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아멘. 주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원하는 것을 보기 위해 주님을 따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면서도 항상 그 마음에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능력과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따르고는 있었지만 주님의 가르침과 주님의 어떤 태도들은요, 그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신들이 알아왔고 또 맞다고 생각하는 여러 기준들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날에 이 일을 가지고 화를 내는 이 회당장을 질책하신 적이 있습니다. 또 주님은 유대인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닫히게 되고 이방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는 다소 충격적인 말씀도 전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던 무리 중에 있던 유대인들은요, 이럴 때마다 그 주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불안감에 한 사람이 질문합니다. 구원받을 사람이 적습니까? 이 질문은요, 그래도 저는 구원받을 수 있겠지요? 라고 질문한 것입니다. 주님 대답하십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수에 대한 대답이 아닌 구원받을 기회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기회가 많지 않으니 스스로가 유대인이라고 자연스럽게 구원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문에는 들어가려 해도 들어가는 자가 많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구원받을 사람이 적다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 힘써야 함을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이 좁은 문은요, 주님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선 사람은 그 삶을 통하여 주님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간혹 주님께서 이 문을 좁게 만드신 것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삶의 기준을 제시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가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문이요, 좁은 문이라 불리는 이유는 주님이 좁게 만드셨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이 문을 좁게 여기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과 일정 거리를 두고 있는 나의 모습 때문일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만 신앙생활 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좁은 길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들어가기를 구하지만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좋은 설교를 듣습니다. 좋은 책도 많이 읽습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배까지 드립니다. 그러나 좁은 길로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가르침은 좋으나 천국의 소망은 좋으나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그 신앙의 길만 따라가는 것이 아닌 주님이 먼저 가셨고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 십자가의 길, 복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좁은 길을 걸어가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보여주신 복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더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더 은혜를 갈급해하고 참 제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좁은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